Whole squad down.
오, 저희 방금 좀 뱃살 떨리셨나요? 저 좀 많이 떨렸어요. <laughs>
방금? <laughs> 방금 그냥 다들 킬로 <laughs> 미쳤던 거야.
예. <laughs> 이거 custom이 아니고 공식 대회 아니지 않아요? 그냥 스트리머 대회.
스트리머죠, 스트리머.
트위치. 예.
스트리머 챌린지.
어차피 공방대전인데 똑같이 방금 저희가 졌던 거 마냥 그런 파티? 아니면 아까 스컬타운 다 잡고 마지막에 오는 애들한테 지기 뭐 그런, 그렇게 당하지 않을까요? 차피 공방이니까.
뭐야. 보인 뒤에 조심.
갑바 좀.
Reloading.
오케이.
나이스 끝.
이 친구의 총은?
여기 여기 여기.
Hostile right here.
여기.
백화님 대기 대기. 저희 이거 왼쪽 받으면 어 이제 이제 들이 들이대세요 들이대세요.
Killed an enemy.
건물 안에.
Reloading. I downed an enemy.
왼쪽 라라 딸피.
끝. 여긴 끝.
Took out the whole squad.
이건 확킬.
누가 보고 있다.
느낌상 고지대?
수류탄. 여기.
확인.
끝.
감옥집
아우 죽을 뻔했다.
여기 카빈 있고.
확인. 저 썬더돔에 사운드 들리거든요. 저 갈게요.
확인.
중탄 없나? 경탄만 있네.
와. 중탄 제가 좀 드릴게요. 삼십팔 남은 거. 뿌림.
중탄 저한테 오면 저 백육십 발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윙맨이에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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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여기. 그리고 바로 위치 확인할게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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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저는. 제 왼쪽에 사운드. 제 wingman aim legend. 여기 아래쪽에. 저거 하나 다운이고 여기 여기 이 층 이 층 이 층 다운이고 뒤에도 있나봐요.
하나 기절.
아싸, 내가 높이 보고.
보라 보라 shield부터 보라 shield부터. 그리고 여기 여기 한 파티 더 한 파티 더 한 파티 더. 그거 방갈 딸피.
나이스.
Nice 마무리.
Reloading. Whole squad down.
오, 저희 방금 좀 뱃살 떨리셨나요? 저 좀 많이 떨렸어요. <laughs>
방금? <laughs> 방금 그냥 다들 킬로 <laughs> 미쳤던 거야.
예. <laughs>
이게 딴 게 아니고 그 아 이거 내가 막타를 쳐야 된다. 두, 두 명 싸우고 있을 때 아 이거 내가 무조건 기절시켜야 된다.
어 맞아.
제발 기절해라.
겁나 빡세.
저 경탄 사백육십 발 필요하면 얘기해주세요.
중탄 쓰는 중 프라울러.
오케이.
Ring's pretty close.
스커타운 썬더돔 살짝 보고 그냥 네, 여기 와서
Let's explore this way.
오케이,
뭐
내 앞에 사람.
여기서 타고.
시장으로 가든.
여기 사람.
예, 공기, 공기?
이층.
Heard that.
공기랑 벙버 사이. 아, 확인.
어그로 이제 날아갈 피.
살인커 세 명이서 하는 거 보니까 게임 개재밌어 보이잖아. 레알.
라라 기절.
하나 다운. 둘 다운.
푸시할게요.
Arcstar out. Throwing Arcstar. Grenade.
한 명 어디죠?
위인가?
보라 공기인 거야.
위에 위에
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주인님 빼고 갈게요.
가 가 가 가 가 가.
Reloading.
아, 오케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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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The whole squad.
어, 녹을 뻔했네, 녹을 뻔했네.
아, 가방, 아, 까비. <laughs>
어씨, 샷건 사람.
아, 근데 이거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샷건 안 나가가지고.
저는 그래도 알큐만 나오면은 샷건 없이 커버는 될 것 같은데.
어, 프라울러 간만에 쓰는데 잘 맞네.
아, 찰져요. 아까 kill 많이 먹었거든요, 그, 그걸로.
나 벙커버스터, 벙커버스터 갈게.
아까 이쪽에서 kill 다 먹은 적 있죠.
벙커버스터.
예. 한 분 벙버가고 한 분 위쪽, 위쪽 폭포 쪽 땡기고 제가 이쪽 땡길게요.
오케이 오케이. 궁수 감. 벙커버스터.
네.
Follow the tunnel.
저희 어차피 다들 사기캐니까 빼는 거는 금방 뺄 것 같은데.
Heads up. Care package coming in.
어, 저는 좀 애매함. <laughs>
아, 흔들면 돼요. 흔들면 돼요.
쿨 타이밍에 만나면 좀 애매하긴 함.
반발클이라서. 응.
저 이게 옥테인이 코너 돌 때 만나면 아무것도 못해.
<laughs>
<laughs> 평지에서 보면 잘 도망가긴 하는데.
이것도 보급이고.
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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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론 고. 어, 윗보급 소리
오케이, 벌룬 확인.
Let's explore this way.
났는데? 대포 쪽? 아닌가?
근데 저거 자, 자연 보급인 것 같아요, 사운드.
잘, 잘못 들은 건가?
아닌가? 한 번 더 불렀나?
저거를 잘못 들은 건가? 어, 안 보여.
일단 한번 가볼까요, 저쪽으로?
어, 어, 안 보여. 겹쳐가지고.
금방. 어, 저 사람.
거기에 그 대포, 대포 옆구리?
네, 대포 옆구리 그 뭐 터널 같은 거.
오케이. 어, 있다, 꼭대기. 두 명.
둘 다 딸피.
Frag out. Frag out.
저 그냥 궁 안 쓸게요. 그냥 우리 그냥 빼면서 시간 벌 때만 제가 궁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어, 누웠다!
하나 기절.
나이스.
개꿀.
하나 기절, 하나 기절.
Down an enemy.
둘기절.
한 명 더 있어요. 이쪽. 아닌데? 이것도 기절인데?
여기, 라라.
위에.
나이스.
오케이. 디지털 소레드 먹었고요.
아크스타 좋고.
오.
아, 나이스.
그러면 다시 내려갔다가 balloon, balloon, balloon.
오케이.
한 분만 왼쪽으로 돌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제가 그 폭, 그 뭐냐, 구독, 그 뭐냐, 슬로모스 좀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이제 앞에, 앞에, 앞에. 쭉 뺄게요.
저희 올라갈 때까지 시간 가능?
네,
딩님 저랑 한 이 초 차이. 아니다, 저기다.
Throwing Arc Star.
그럼 제가 그냥 궁 던져 놓을게요, 이거.
맞다, 맞다. 일단 암호 깨짐, 암호 깨짐.
저 아래로 갈게요.
얘네 암호 깨짐, 암호 깨짐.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아무 깨짐 확인.
암호 하나 깨짐.
제궁이에요. 그냥 들이대세요. 아래쪽에.
내려간다.
여기, 여기, 여기.
넘어간다.
여기서 왼쪽.
하나 기절.
여기서, 여기서 shield 하나 까고. 이쪽에, 이쪽에. 저거, 저거 다 까놨어. 다 까놨어.
컷. 하나 있는데 어디 있어?
여기 하나. Nice.
Reloading.
저 shield 배터리, 아, 먹었네요.
Took out the whole squad.
감사합니다.
투척무기 필요.
싸우는 소리 들리는데 너무 빨리 끝날까 그 목이 싫어서 안 온 건가? 보통 이쯤.
음흠. 혹시 관전 붙으신 분?
어, 저는 안 붙음.
안 붙음, 안 붙음.
오케이, 다 clean. <laughs> 다 clean.
어, 이제 붙으면 했는데 방금.
아깝다.
Setting a portal.
어, 거의 윙맨 다 막았는데. 아, 거의 한
여러분들 지금, 지금 잘해도 결국은 내일 잘해야 돼.
Portal's ready.
그건 인정. <laughs>
지금 우리 이렇게 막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여도 내일 똥 싸면 큰일 나요, 그냥.
<laughs>
<laughs>
목표는 십육 등 안.
예.
너무 크게 잡으면 안 돼. 응.
솔직하게 얘기하면, 예. 저희 지금 되게 깔끔하거든요, 뭔가?
그게 왜?
아다리가 딱딱딱딱 잘 맞는데.
<laughs> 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우리 farming할 때 지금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데, 어?
<laughs>
잠깐만요 이러면서. 그게 정상인데 이 게임은 너무 딱딱딱 한 squad씩 깔끔하게 끝나니까.
그쵸. 어, 어, 사운드 이쪽에.
총소리, 총소리. 확인.
어, 멀어요.
하나는 가까운 것 같은데요? 아닌가? Wingman 때문인가? 여기 있다, 위에 맞다. 어, 여기, 여기 아래도 있다. 저 왼, 왼쪽 먼저 닦을까요?
확인, 확인. 비컨 왼쪽, 왼쪽, 예, 오케이.
오른쪽 먼저 닦을까요?
일단 저 멀어요.
저는 왼쪽.
어, 이제, 이제 세 군데, 세 군데.
오케이. 아, 여기 위에도 있다. 여기 위, 위에 조심하세요.
어, 저기 싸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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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 중, 싸우는 중, 싸우는 중.
우리 바로 머리.
저기 싸우는 중. 막 다쳐! 막 다쳐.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당했다, 여기. Shield 까졌다.
위에 조심, 돌 위에.
저 왼쪽, 왼쪽 방갈 그거 딸피.
어, 이, 피 채워야 됨, 피 채워야 됨. 이렇게 피 채워야 됨. 이렇게 따라간다, 이렇게 따라간다, 이렇게 따라간다.
아이씨, 끝까지 안 붙어. 뒤에 조심.
Reloading.
오케이.
오케이, nice.
하나 다운.
This won't hurt. Hold on.
달리는 중.
Nice. 뒤에 하나 더 있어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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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에 내가 따, 닦아놨어.
어, 오케이, 오케이.
Shot at.
아씨, 이렇게 먹어요.
아, 있지?
쟁이 저 갈라면 좀 걸려요.
제, 제가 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한 팀 끝.
오케이, 나, 다다다다다, 다 다운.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확인.
Recharging my shield.
어, 총이 안 들어져.
저 옴, 들이대셔도 돼요. 왼쪽 먼저. 왼쪽 컷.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다 다운. 지지.
아, 마지막에 안 맞았네, 하나도. 이러면 좀 빨리 끝난 편인 것 같은데?
아, 빨리 끝났어요.
예.
한 십삼 분 삼십 초?
되게 빨리 끝났다.
예상해봅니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이야, 딜 잘 먹었다.
오케이, 십육, 십,
깔끔합니다.
이십오 킬.
이십오 킬에.